저는
Z
혼내줄 거다!
대시와 연속 공격도 충분히 활용해서 적을 처치해주세요.
벌벌 떨어라!
Z키를 연속으로 누르면 해당 캐릭터의 기본 콤보로 적을 공격할 수 있습니다.
혼내줄 거다!
같은 방향의 방향키를 두 번 연속으로 누르고 있으면
에이!
그 일대의 차원종은 정리가 된 것 같습니다.
벌벌 떨어라!
다음 지역으로 이동해 주십시오.
제하! 느림보! 다 쓰러뜨렸다! 벌벌 떨어라! 날아라! 나쁜 녀석! 야! 벌벌 떨어라! 으아! 야! 알겠다! 금방 간다!
특정 위치에 캐릭터가 도착하면 자동으로 Psychic Move를 시전하여 맵을 이동합니다.
아, 저 녀석!
침착
보인다! 혼내줄 거다! 야!
강제 캔슬 스킬을
어지럽다. 벌벌 떨어라! 샤! 으아! 나쁜 녀석! 나쁜 녀석! 에이! 벌벌 떨어라! 헤하! 벌벌 떨어라!
경고!
에이!
사냥.
모두 찢어져라! 각오해라! 으아! 어지럽다. 벌벌 떨어라! 이제 세트에게 대들지 마라.
I키를 누르면 인벤토리 화면을 열 수 있습니다. 입수한 아이템들을 슬롯에 맞게 장비해보세요.
해피 크리스.